언제부터 일어났나요?
바바, 바바, 바바.
언제부터 일어났죠?
바바지.
바바비. 너무 잘해.
바지.
응?
바지. 바지.
응?
바지.
바지?
베이비.
베이비? 응. 희동이. 누구야?
이유.
응, 희둥. 희동이, 바지, 베이비. 오구 잘해. 엄매 신나네. 어, 나가, 나가, 나가.
바지.
응?
바지.
어, 아, 나비. 어, 나비. 팔락팔락팔락팔락팔락팔락. 나비, 나비. 그럼 이거는? 어, 이거는 이렇게. 애벌레. 어, 애벌레는 어? 꽈당. 괜찮니, 서은아? 엄마가 일으켜줄게. <laughs> 발딱. 왜? 엄마 일으키지 마. 어.
바바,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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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바지가 아니라 나비.
비.
왜, 뭐라고 하는 거지? 바지?
그, 이.
어, 나비, 나비, butterfly.
음.
오, 눈, 아이, 눈.
시, 시, 시.
어. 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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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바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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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자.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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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나가? 이리 나갈 거야, 방에서?
가가.
응. 네, 해야지.
해.
어, 이리 엄마한테 안아주세요.
네.
응, 엄마 뽀뽀 안 해줬는데. 한 번 더. 아이, 고맙습니다.